연애에서 배신당했다고 고백한 충격적인 사례 연예인 탑 칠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K-연예계의 뜨거운 화제와 논란을 다루는 시간입니다. 오늘은 연예인들의 사생활 중 가장 민감한 주제, 바로 연애에서 배신당한 경험을 공개적으로 고백한 탑 칠 연예인을 소개합니다. 다. 사랑, 신뢰, 그리고 배신. 이들의 이야기는 팬들의 가슴을 아프게 했죠. 과연 어떤 스타들이 이런 아픔을 겪었을까요? 자, 지금부터 충격적인 순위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칠 위, 설리, 공개 연애 속 상처. 설리, 최진리는 그룹 에프엑스 출신으로 래퍼 최자와의 공개 연애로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. 이천십칠 년 두 사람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애정 어린 모습을 공개하며 럽스타그램으로 팬들의 사랑을 받았죠. 하지만 같은 해 결별 소식이 전해졌고 설리는 한 방송에서 연애에서 상처받은 적이 많다고 털어놓으며 눈물을 보였습니다. 그녀는 특히 신뢰했던 사람에게 배신당한 느낌을 언급하며 연애 후유증으로 힘들었던 시간을 고백했습니다. 설리의 솔직한 모습은 팬들에게 큰 공감을 얻었지만 그녀의 상처는 많은 이들에게 안타까움을 남겼습니다. 육 위, 박봄, 이엔이일의 아픔. 이엔이일의 박봄은 독보적인 보컬로 사랑받았지만 개인적인 삶에서는 여러 어려움을 겪었습니다. 이천십육 년 박봄은 한 인터뷰에서 과거 연애에서 상대방의 거짓말과 배신으로 큰 상처를 받았다고 밝혔습니다. 그녀는 내가 전부였던 사람이 나를 속였다며 그로 인해 자존감이 많이 떨어졌다고 고백했죠. 박봄은 이 경험을 계기로 자신을 더 사랑하는 법을 배웠다고 전하며 팬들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남겼습니다. 그녀의 솔직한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위로가 되었지만 당시 그녀의 심적 고통은 팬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. 오 위, 아이유, 국민 여동생의 숨겨진 상처. 아이유는 한국을 대표하는 솔로 아티스트로 청순한 이미지 뒤에 숨겨진 연애 상처를 고백해 화제가 되었습니다. 이천십칠 년 그녀는 팬미팅에서 과거 연애에서 신뢰를 잃은 경험이 있다고 조심스럽게 언급했습니다. 아이유는 내가 믿었던 사람이 다른 사람과 몰래 만났다는 사실을 알게 됐다며 그로 인해 한동안 사람을 믿기 어려웠다고 털어놓았죠. 그녀는 이 경험을 바탕으로 노래를 쓰며 감정을 치유했다고 밝혔습니다. 아이유의 솔직한 고백은 팬들에게 그녀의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주며 큰 공감을 얻었습니다. 사 위, 김현아, 공개 연애의 아픔. 김현아는 가수 던, 김효종, 과의 공개 연애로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.
두 사람은 이천십팔 년 열애를 공식 인정하며 당당한 연애를 이어갔지만 이천이십이 년 결별 소식이 전해졌죠. 현아는 한 방송에서 연애에서 가장 큰 상처는 신뢰의 배신이라며 과거 연애에서 상대방의 거짓말로 인해 힘들었던 순간을 고백했습니다. 그녀는 내가 전부라고 믿었던 사람이 다른 사람과 가까워지는 모습을 보고 충격받았다고 전하며 그 상처를 극복하기 위해 음악에 몰두했다고 밝혔습니다. 현아의 강인한 모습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죠. 삼 위 한예슬, 사랑과 배신의 롤러코스터. 한예슬은 드라마 판타스틱 커플과 스파 이명월로 사랑받는 배우로 그녀의 연애사는 늘 화제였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한예슬은 유튜브 채널에서 과거 연애에서 상대방의 배신으로 큰 상처를 받았다고 고백했습니다. 그녀는 내가 사랑했던 사람이 다른 사람과 몰래 연락하며 나를 속였다며 그로 인해 한동안 연애에 대한 두려움을 느꼈다고 전했죠. 한예슬은 이 경험을 통해 자신을 먼저 사랑하는 법을 배웠다고 밝히며 팬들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. 그녀의 솔직함은 많은 이들에게 공감과 위로를 주었습니다. 이 위 구하라, 가슴 아픈 연애 스캔들. 고음고 구하라는 카라의 멤버로 큰 사랑을 받았지만 연애에서 겪은 배신은 그녀의 삶에 큰 상처를 남겼습니다. 이백십팔 년 구하라는 당시 연인이었던 최종범과의 폭행 및 협박 사건으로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. 이 과정에서 최종범이 구하라를 속이고 그녀의 사생활을 이용해 협박한 사실이 드러났죠. 구하라는 법정 공방 끝에 내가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한 느낌이 가장 큰 상처였다고 고백했습니다. 이 사건은 그녀의 심적 고통을 더욱 부각시켰고 팬들은 그녀의 아픔에 깊이 공감하며 응원을 보냈습니다. 구하라의 이야기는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가슴 아픈 기억으로 남아있습니다. 일 위 송혜교, 한류 여신의 깊은 상처. 일 위는 한류 여신 송혜교입니다. 송혜교는 드라마 태양의 후예와 더 글로리로 글로벌 스타로 자리 잡았지만 그녀의 연애사는 늘 주목받았습니다. 이천십구 년 송혜교는 송중기와의 이혼 소식이 전해지며 큰 충격을 주었죠. 이혼 후 그녀는 한 인터뷰에서 연애에서 신뢰를 잃는 경험이 가장 큰 상처였다 고 조심스럽게 고백했습니다. 송혜교는 내가 전부라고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한 느낌을 잊을 수 없다며 그로 인해 한동안 사람과의 관계를 두려워했다고 전했죠. 그녀는 이 경험을 통해 자신을 더 강하게 만들었다고 밝히며 팬들에게 따뜻한 메시지를 남겼습니다.
송혜교의 솔직한 고백은 전 세계 팬들에게 큰 공감을 얻으며 그녀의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. 이렇게 K연예계에서 연애에서 배신당한 경험을 고백한 탑 칠 연예인을 만나봤습니다. 이들의 이야기는 사랑과 신뢰, 그리고 배신이라는 복잡한 감정을 담고 있으며 우리 모두에게 많은 생각을 남깁니다. 연예인도 우리와 같은 사람으로 사랑의 아픔을 겪으며 성장한다는 점이 이 영상의 핵심 메시지입니다. 여러분은 이 사례들 중 어떤 이야기가 가장 기억에 남나요? 이 영상은 공개된 인터뷰와 보도 자료를 기반으로 제작되었으며 사. 생활 침해나 민감한 콘텐츠를 피하기 위해 세심한 주의를 기울였습니다. 사랑과 신뢰를 지키는 연애를 함께 응원합시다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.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 K연예계의 더 많은 비하인드 스토리를 만나 보세요. 댓글로 여러분이 생각하는 가장 기억에 남는 연애 이야기를 공유하거나 사랑과 배신에 대한 생각을 들려주세요. 친구 들과 이 영상을 공유하며 함께 토론해보는 것도 잊지 마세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